어? 잠깐만. 뭐야 이게? 4천원 빠졌죠? 1억 빠졌고 1100만원 빠졌고 10만원 빠졌어요. 그러면은 10억이랑 보통 이게 나오는 게 뭐냐면 어디 갔니? 10억 아니면 1억이에요. 진짜. 안녕하세요, 쪽방입니다. 오늘은요, 저번 편에 이어서 쪽방이의 인생역전 프로젝트 그 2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갑자기 머리가 멍해지냐. 아무튼 저번에 1편에서 10만원어치를 제가 사와서 긁었잖아요. 그 결과물이 그때 38,000원 어치가 당첨됐었어요. 그거를 바꿔서 왔는데 총 38,000원이면은 2,000원짜리가 몇 개죠? 19장이죠. 19장. 19장이면은 38,000원어치인데 19장입니다. 시간 너무 많이 지나가긴 했어요. 1편을 찍고 나서 이거를 바꿔오긴 했는데 계속 여기 컴퓨터 책상 옆에만 놓고 긁지를 않았어요. 더 놔두면은 이게 썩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빨리 하고, 지금 생방송 전이거든요. 빨리 하고 생방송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9장 확인부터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왜 18장이야? 어? 하나. 어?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한 장 어디 갔어? 이거 잠깐만요. 이거 사장님이 그냥 이렇게 주르르 이렇게 빼가지고 주시는 거 그냥 그대로 받아왔거든요? 한 장 없어. 나 이거 따로 떼진 않았어요. 낱개로. 이거 다 연결된 거 그냥 그대로 뽑아온 건데. 아, 사장님!
처음부터 이거 기분 잡치고 들어가네. 아, 이제 와서 가가지고 그때 한 장 덜 주셨다고 얘기하면 믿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죠? 그게 당첨된 거면 어떡해. 18장 맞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하나 없어. 하나 없어. 이거 36,000원어치잖아. 제가 개수 확인 안 한 것도 제 잘못이 있긴 하니까. 아, 그래도 좀 그러네. 아, 모르겠어요. 아, 진짜. 여기서 그러면은 2,000원짜리가 하나 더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갈게요. 아시겠죠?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거 저번에 당첨 그건 똑같아요. 기준 똑같은 거고, 저번 1편에 제가 올려놓은 당첨 기준이랑 당첨 금액 그리고 당첨 확률 다 거기 있습니다. 그거 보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1편 보고 오시란 소리예요. <laughs> 자, 가겠습니다. 자, 당첨 빨리 갈게요. 빨리. 당첨 됐는지 안 됐는지 먼저 확인하고. 가자. 가자. 아, 첫 번부터 시원하게 꽝. 아, 이거 똥 떨어지는 거 이거 어떡하냐? 똥 또 밀어야 돼? 자, 보이시죠, 잘? 오케이. 두 번째도 꽝. 맞는 거 없죠? 아, 이거 이렇게 접으면 되겠다. 아, 똑똑해. 우, 똑똑해. <clears throat> 그러면, 잠깐만. 똑똑한데, 잠깐만. 잠깐 이렇게 펼쳐놓고 해야 돼요. 자, 세 번째는, 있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칵테일 있고요. 칵테일. 바로바로 확인할게요, 그냥. 아, 아, 맨날 이렇게 큰 금액만 먼저 찾아. 제일 나중에 나오라고요. 아! <laughs> 첫 번째는 10억을 뽑아버리고, 두 번째는 1억을 뽑아버리고, 세 번째는 4천, 4천원? 그러면 10만원? 그러면 여기는 1,100만원? 그럼 뭐가 남았냐? 뭐가 남았어요? <clears throat> 그때 뭐 있었지? 만원인가? 아닌데? 뭐야? 아! 2,000원. 2,000원 됐고, 2,000원. 그런 다음에, 아유, 똥 다 흘렀네. 모르겠다. 자, 다음 거. 자, 접어놓을게요. 2,000원. 똥 떨어지니까 일단 접어놓을게요. 다음 거는 당첨 확률을 봤을 때는 나올 리가 없죠? 네, 없습니다. 나올 리가 없어요. 없고. 자, 다음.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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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이거 뭐 영상 올릴 만한 건덕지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걸 넣긴 넣어야 되겠죠? 다음, 빠르게. 이번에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확률상으로 이번, 아, 다음 장? 오케이, 다음 장으로 갈게요. 다음 장에서 나올 것 같네요. 똥은 떨어지고 있고, 여기 나와야지. 그래야 확률이 맞거든. 와, 설마 하나 둘 셋 중에 하나 맞고 하나 둘 셋 중에 하나 맞으면 얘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어이, 정말 째자. 정리 안 돼. 한번 분리할게요. 여기가 나오나. 여기가, 나 그치. 확률은 정확한 것 같아. 여기는, 그리고 제일 처음에 긁으면 10억이 나오나? 제가 제일 처음에 10억 잘 쳤잖아요. 그죠? 그런데 밑에서 더 긁으면 10만원. 나이스. 10만원 빠졌고, 여기는 1억 빠졌고, 네, 여기가 10억이다. 어? 왜 1억이 두 개야?
뭐야? 아니, 돈 안, 잠깐만, 그럼 여기는. 아이씨. 10억이 위에 있었네. 1천만원. 그럼 아까 뭐가 남았죠? 뭐가 남았을까요? 4천원. <laughs> 4천원. 두 개 당첨됐네요. 아, 이거 귀찮다. 은행으로 가서 바로 바꿀 수 있게 큰 금액을 당첨. 자꾸 짠챙이 되면 4천, 2천 하면 또 바꿀, 또 거기 또 가야 되잖아. 나 가서 그때 가면 사장님 째려볼 것 같은데. 착한 눈으로 못 쳐다볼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자, 당첨이 하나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없겠죠. 네. 있다! 미쳤? 그럼 요 두 개는 다 꽝이라는 소린가? 확률이 참. 여기 또 10, 1억이다. 10만원. 아, 되게 기대하게 돼, 자꾸. 이게 복권의 신인가요? 여기는? 야, 잠깐만. 잠깐만. 남은 거는 10억이랑 2천원이야. 진짜지? 봐. 1억, 10만원, 1000만원, 4천원. 근데 아까 1억이 두 개 있었거든? 그럼 1억 하나 10억 하나인가? 친 거 아니야? 이게 여기서 10억이 나오면 얘도 10억이야, 그럼. 제가 듣기로는 10억짜리가 두 개가 붙어있다고 했거든요? 이거 봐, 이거 봐! 10억, 10억! <laughs> 얘는 뭐다? 2,000원이다. <laughs> 아이씨. 짜증나. 다음 거 할게요. 빨리. 얘는 꽝이겠죠? 연속 두 개가 나왔으면 없습니다. 확률이 정확해요. 자, 일단 당첨된 거 적고, 안 된 것도 적고. 자, 다음. 어? 나왔어요, 당첨. 근데 또 1억이 두 개야. 그렇다면 4,000원짜리가 될 가능성이 큰데요. 여기 10억이 나와버렸네. 10만원이 없어! 나이스! 4,000원. <laughs> 뭔가 당첨 많이 된다, 근데, 이번 거. 혹시, 사장님이 한 장 안 준 거 여기서 다 가져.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여기 없겠지, 이제. 있으면 안 되지. 확률이 그러면 안 맞잖아. 다시 한번 뜯을게요. 아이, 더러워지네. 아, 다음. 어? 자주 나와, 당첨이. 근데 나도 쫄보인 게 이렇게 바로 나오면 팍 긁어서 확인하더라고, 다른 사람들은. 근데 나는 그렇게 못하겠어. 진짜 10억에 나오면 뒤로 자빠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해야 돼. 마음의 준비를 하면서. 와! 4,000원이 빠졌어! 1억. 빠져. 제발. 제발. 어? 잠깐만. 뭐야, 이게? 4,000원 빠졌죠? 1억 빠졌고, 1,100만원 빠졌고, 10만원 빠졌어요. 그러면은, 10억이랑, 보통 이게 나오는 게 뭐냐면, 어디 갔니? 당첨된 거. 봐. 보통 봐요. 4,000원 빠졌어요. 1억 빠졌고요. 10만원 빠졌어요. 그럼 남은 게, 아, 1,000만원 빠졌고, 남은 게 10억 아니면 1억이에요. 진짜 10억 아니면 1억이야. 근데 이게 10억이겠지?
맞네. 그러면 여기 1억이야? 1억이야! 2,000원. <laughs> 이제 당첨 많이 된다. 이 집 뭐야? 맛집인가? 뭐, 벌써 몇 개 됐죠? 나 지금 못 셌는데? 얘는 없지. 이거 당첨된 줄 깜짝 놀랐네, 이거. 어? 참 잘 돼. 맛집이야, 이거. 빨리빨리. 웬만하면은 이거 영상 20분 안 남기려고 하거든요? 사람들이 안 봐. 너무 길어지면 또 안 봐. 맞죠? 내가 여러분들의 심리를 다 파악했어요. 와, 없죠? 자, 야, 좀 도와줘라. 아. 여기도 없어야 맞는, 있다. 미쳤어. 오늘 이상해. 오늘 이상해. 자, 10만 빠졌고요. 10억 빠져버렸네. 1억도 빠졌. 큰 금액 다 빠졌어. 그러면, 에이. 1억이 두 개면 여기는 3,000원, 아니, 3,000원, 4,000원이지. 1억이 두 개면 4,000원이구나. 이게 근데 희한해. 당첨 많이 됐어. 빨리빨리 합시다. 빨리빨리. 아, 영상 길어지면 안 본다니까. 자, 이게 몇 장 남았냐면요. 지금, 어? 두 장밖에 안 남았네? 빨리 할게요. 이야, 뭐야! 어? 사과! 자, 1억은 빠졌고요. 10만원 빠졌고요. 10억. 10억은 나중에 좀 나오면 안 되냐? 4,000원 빠졌고요. 2,000원. 2,000원, 4,000원, 2,000원, 4,000원. 마지막 건 특별하게 뽑아서 할게요. 자, 책상은 완전 개판됐고. 자, 여기는 없겠지, 근데. 많이 나왔잖아. 네. 꽝이에요, 꽝. 마지막 칸은 꽝. 보이시죠? 꽝.
자, 총 계산 한번 해볼게요. 아니, 뭐야, 정리 좀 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된 것만. 자, 이렇게 정리를 따로 해봤는데요. 이제 당첨된 거랑 안 된 거랑 구분을 해봤는데, 이게 당첨이 어떻게 됐냐면, 총 38,000원 같은 36,000원어치였거든요. 근데 당첨된 게 지금 이게 2,000원, 얘는 4,000원, 얘 4,000원, 6,000원, 얘는 2,000원, 그러면 6,000원 다음에 8,000원이죠. 얘도 2,000원, 얘도 2,000원, 10,000원, 여기도 2,000원, 12,000원, 얘는 4,000원, 16,000원, 여기 또 4,000원, 16,000원, 4,000원, 20,000원. 20,000원이면 38,000원에서 퍼센트가 거의, 38,000원 같은 6,000원에서 퍼센트가 거의 50%에 가깝네요. 근데 이게 당첨 확률이 그렇게 안 나오는데, 50%가 3.3장당 하나씩이거든요. 아, 3.6장이네. 네, 어쨌든 그러면은 왜 2만원이 나왔지? 아, 그럼 거의 49%? 40, 예, 아무튼 절반 가까이 나왔네요. 이것도 바꾸러 가야 되겠네. 씨, 귀찮아 죽겠네. 다음에는 이거 안 할게요. 그냥 로또로 하겠습니다. 로또. 이거 긁는 거 안 하고 로또 복권으로 한번 컨텐츠 해볼게요. 이거는 귀찮다. 아, 귀차니즘인 나한테는 너무 안 좋은 컨텐츠인 것 같아요. 2만원어치 다음에는 꼭 개수 다 정확하게 세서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귀찮아.